폭우가 내리는 엘에이 한인타운 지역의 노숙자들, 한인 노숙자들도 십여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힘겨운 또 하루를 보냈습니다. 도움의 손길도 간절하다고 합니다. 이재린 기자가 만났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 사가와 샤토킬 부근. 텐트에 빗물이 새는 걸 조금이라도 막기 위해 천을 덧대어 보지만 큰 도움이 되진 못합니다.
It's not weatherproof, like people say, and uh, the water comes in, it gets cold. It's hard to cook and hard to eat.
이불도 빗물에 금방 젖어버립니다. 습도도 높아져 가스레인지로 요리하는 것조차 쉽지가 않습니다.
To apartments, try to keep themselves warm or try to go anywhere um, near, you know, a balcony kind of thing. <laughs>
거리에서 생활하는 한인 노숙자들은 비 소식이 반갑지만은 않습니다. 한인타운 내에서 생활하는 한인 노숙자만 줄잡아 십여 명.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네, 분명히 늘어나고 있어요. 어, 잠바 추우니까 그다음에 어, 뭐 옷도리 바지. 그러니까 집에 계신 거 안 쓰시는 거 모두 다 갖다 주시면 저희가 이제 차곡차곡 정리해서 필요하신 분들한테 다 갖다 드려요.
남가주 지역에 어느 해보다 많은 강수량에 기온까지 뚝 떨어지면서 한인 노숙자들은 하루하루 힘겨운 봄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이재린입니다.